뭐 대표라고 하니까 뭐 되게 큰 일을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저도 1형 당뇨 아이의 그냥 한 엄마일 뿐이고요.
사실 저희 아이가 7년 전에 1형 당뇨를 진단을 받았어요. 너무 환경이 열악한 거예요. 1형 당뇨인들을 위한 환경을 개선하다 보니까 이렇게 환자단체 대표까지 돼서 지금까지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행동하는 체인지메이커 김미영입니다. 네, 보통 당뇨라고 하면 이제 어른들이 진단받는 2형 당뇨를 흔히 당뇨로 알고 있는데, 1형 당뇨 같은 경우는 소아에서 많이 진단받는다 그래서 소아당뇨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인슐린을 아예 분비하지 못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주사 형태로 인슐린을 주입해 줘야 되고, 보통 2형 당뇨보다 혈당 관리가 어려운 질환입니다. 저혈당, 고혈당이 많이 오기 때문에 하루에도 10번 이상 혈당 체크, 피를 내서 혈당 체크를 해야 되고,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학교를 보내야 되는데, 저희 아이들이 늘 그런 분들한테는 골칫거리 취급을 당하는, 그런 것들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해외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다른 나라는 어떻게 혈당 측정을 하는지 체크를 하는지 봤는데, 연속혈당 측정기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센서를 피부에 삽입을 하고 5분에 한 번씩 블루투스로 이제 혈당을 전송해주는, 더 이상 아이들이 피를 내서 혈당 체크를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기기입니다. 저희 아이가 이런 연속혈당 측정기를 사용해 보니까 혈당 관리도 쉽고 저희 아이뿐만 아니라 가족의 삶의 질이 향상이 됐거든요. 그런데 같이 소통하고 지냈던 이제 환우분들을 이렇게 모른 척 할 수 없어서 그분들을 도와드렸었죠. 그래서 해외에서 그런 것들을 수입하는 과정에서 이제 당연히 저희는 저희 돈 내고 저희 아이를 위해서 사가지고 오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일반 전자기기가 아니고 의료기기이기 때문에 의료기기법을 위반을 해서 이제 고발을 당하고, 그걸 이제 해결하는 과정에서 좀 언론이나 이런 데 많이 이슈가 됐던 것 같습니다. 많은 시민단체나 여론에서 이제 저희에게 긍정적으로 여론을 형성해 주셔서 개인으로 사용하는 의료기기 같은 경우는 이제 수입해서 합법적으로 쓸 수 있는 의료기기법도 개정이 됐고, 그 의료기기 업체에 저희가 연락을 해서 이제 한국에서도 허가를 받고 수입해서 돈을 주고 살 수 있게 되었죠.
제가 체인지 메이커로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방법은 긍휼한 마음을 통해서입니다. 보통 연민과 공감과 긍휼을 표현할 때 연민은 그냥 안 됐다 그 정도의 마음이고, 공감은 저 일이 나에게도 이루어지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더 깊이 들여다보는 마음이고, 긍휼한 마음은 공감 플러스 행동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함께 긍휼한 마음으로 사회적 약자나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돌아보고 같이 사회를 변화시켜 나가는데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행동하는 체인지 메이커 김미영입니다.